지금부터 상환금 명세서 전자신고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이씨엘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회원가입 후 공동인증서로 로그인합니다. 원천공제 의무자에서 상환금 명세서 신고 및 내역조회를 클릭합니다. 정기신고의 경우 지급연월이 자동 설정되며 검색 버튼을 눌러 기본사항을 확인합니다. 업무 담당자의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하고 채무자별 상환 내역을 작성합니다. 대상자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통지된 원천공제 대상 채무자 명단과 금액이 자동 입력됩니다. 원천공제일을 설정할 때 일괄 적용 또는 개별 입력이 가능합니다. 채무자의 대출원리금 상환일과 동일하게 정확히 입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사유코드 입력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해당 없음, 계속 근무 중인 채무자에 대해 당초 통지금액대로 원천 공제한 경우 선택합니다. 퇴직 또는 휴직, 전출한 경우에는 해당 사유에 맞게 선택 후 실제 원천 공제한 금액을 입력합니다. 원천 공제하지 않은 경우 원천 공제 금액을 영 원으로 입력하면 됩니다. 다음 달로 이월 채무자의 급여 부족 등으로 원천 공제하지 못한 금액이 있는 경우 선택 후 실제 원천 공제한 금액을 입력합니다. 과다공제, 통지금액보다 많은 금액을 원천 공제한 경우 선택 후 실제 원천 공제한 금액을 입력합니다. 전입 채무자가 새로 전입하여 원천 공제 대상자로 추가하는 경우 선택합니다. 모든 정보를 입력한 후 오류 검증을 진행합니다. 오류가 발생하면 채무자별 내역을 수정한 후 다시 검증합니다. 오류 검증이 완료되고 상환금 명세서 제출을 클릭하면 최종 신고가 완료됩니다. 상환금 명세서 전자신고는 정확한 입력이 중요합니다. 빠르고 정확한 신고로 업무를 간편하게 처리하세요.